일단은 촬영 장소로 이동하자. 멋지다. 이거 보면 쫙 나오는데 일단 바닷물을 이렇게 한번 보-, 보면서 문제를 딱 보자. 이게 보면은 다음 수를 크기가 작은 것으로 차례로 나열했, 차례로 나열했을 때 세 번째 오는 거는, 이거는 시험 문제 만약에 나온다면 구색 맞추기용으로 하나 나올 것 같아. 뭐 그렇게, 그렇게 자, 자주 등장하는 건 아니고. 근데 이게 그 개념상 마이너스 삼을 마이너스 루트 구로 해서 변형시켜 가지고 같은 루트끼리 비교를 할 거야. 봐봐. 그럼 육은 루트 삼십육으로 변형시킬 수 있지. 그 다음에 음수, 이게 제곱 루트 역시 작은 게 크다라는 거야. 우리가 봐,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보다 크듯이 마이너스 루트 십일보다 마이너스 구가 더 크거든. 그럼 제일 작은 건 마이너스 루트 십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구, 그 다음에 이제 크기 순서대로 어, 루트 팔이 그 다음에 그, 그거보다 크지. 그래서 답은 세 번째라 했으니까 이 번이 되고, 제일 큰 거는 육, 루트 삼십육이 되는 놈이 제일 크다 이 말이지. 그래서 뭐 이거 그냥 어떤 뭐 약간의 그 크기 비교를 나타내는 거고 구색 맞추기용 문제라고 보면 된다.